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혜원의 삶의 지혜 WOL 생활도. 오늘은 제목이 보니까 고난이네요. 고난. 고난 페이지 수는 76페이지인데, 요즘 고난, 생활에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고난의 시대라고 하고, 고난하고 또 비슷한 게 고초라고 그러죠. 고초. 고초. 이 초초가 이는 초자죠, 그죠? 초나라 초. 또는 회초리 초자래, 회초리 초자인데, 근데 회초리 맞으면 아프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고초를 겪고 있다라고 그런 얘기였는데, 참 요즘 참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행운을 드릴까요? 책 이제 후일담 형식을 하고 있는데, 이제 행운을 조금 드리고 싶어서, 그럼 이 고난, 다른 말하면 우리말 하면 어려움이죠, 그렇죠? 어려움인데, 사람이 참 뭐 때론 뭐 어려울 때 있고, 때로는 뭐 인생에 살다 보면 내리막이 있으면 다시 또 오르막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뭐 이 사주라는 거 보면 이런 산을 통상적으로 많이 그립니다, 그죠? 뭐 이 오르막이 있으면 큰 산, 그다음 더 큰 산, 그다음 산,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고 있는데, 뭐 삶은 항상 뭐 좋을 때도 있고 또는 뭐 나쁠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나쁠 때 우리가 잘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살펴보고, 또 막상 내가 어려움이 왔을 땐 또 어떻게 해야 될 건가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저 책에도 그래서 써놨다시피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어려운 이유들이라든지 내 주위에 사람이 없는 이유를 보면 대부분 이 고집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고집이 강한 사람일수록 일반적으로 뭐 사람들이 인연이 잘 없고 또 많이 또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불교에도 보면 뭐 고집멸도라는 게 있잖아요. 고집멸도. 뭐 고집멸도 또 의미는 다른데 뭐 있는 그대로 풀이하면 고집하면 고집을 부리면 멸한다. 라고 바로 그런 얘기인데, 원래 이제 불교 말은 세상에는 고는 8개, 8개의 고통이 있고, 예, 고통의 원인이 다 집착 때문에 일어난 거고, 멸, 그럼 어떻게 집착을 멸해야 된다. 그러니까 멸하는 방법이 도다. 뭐 팔정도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같이 고집이 부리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어려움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왜 고집을 부리면 어려움이 오느냐라고 보면, 우리가 사람이 사람과 사람의 대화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대화를 하는데 누가 한 사람이 고집을 부리면, 만약에 이 사람이 고집을 부렸다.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응? 답답하잖아요. 답답하면 이 사람 말을 내한테 귀에 들어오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은 떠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항상 사람은 사람끼리 살아야 되고 또 모든 업도 사람이 해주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사람이 떠나가면 이 기운을 좀 못 받는 거죠. 이 사람이 기운을 못 받는 거죠. 이 사람이 기운을 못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등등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뭐 하나 또 비슷한 얘기는 뭐 우리가 몸에 저는 건강한 편인데 우리가 건강을 안 한 사람, 아픈 사람들 보면 한 뭔가 하나의 이 고집부리다 이를 표현할 수 있고 다른 빠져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쉽게 말해 예를 들어서 어디에 빠져 있냐 해서 뭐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을 안 한다 이거죠. 그렇죠? 또 뭐 어떤 특이한 음식 그런 것만 계속 먹는다든지 뭐 그런 게 어느 한 곳에 빠져 있다. 쉽게 말해 어느 한 곳에 고집을 부리고 있다. 그러니까 병이 오는 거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면 내가 삶이 안 어렵고 내가 병이 나았기를 원한다면 고집을 안 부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병 같은 게 보면 이 현재 생에는 내가 뭐 운동을 안 해서 어떤 특정한 음식을 많이 먹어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병이 왔다면 어떻게 돼요? 고집을 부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 삶을 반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내 몸은 자연 치유력에 있어서 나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병도 그렇지만 아까 말한 사람도 마찬가지. 내한테 어떤 어려움이 오는 거는 이와 같이 어떤 세상이든 나의 다 고집 때문에 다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제 책에도 언급을 해놨다시피 이제 우리 관세음보살은 뭐 책에도 언급을 해놨는데 관세음보살의 이는 그 전에 우리가 사람인데 불교 신자들 보면 뭐 순간에 어려우면 아이고 관세음보살이라고 그러잖아요. 관세음보살은 중생의 음성을 듣고 보고 그다음 뿅 하고 나타내가지고 시키면 수호천사라죠, 그죠? 도와주는데 이 관세음보살을 뭐 전생록을 보면 재밌는데 그런 얘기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어떤 이제 이 계모랑 뭐 형과 아우가 세 사람이 어떤 외딴 섬에 갔다가 계모가 모르게 육지로 돌아오고 나머지 두 형제가 남아가지고 동생이 이제 죽고 난 다음에 이 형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뭐 아무리 불러도 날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 그리고 이제 죽으면서 원을 세웠다는 거죠. 원을 세워서 어떻게 원을 세웠냐면 누구든지 내 이름을 부르면 나는 즉시 나타나서 그 상대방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겠다라고 그런 원을 세우고 그런 원을 세우고 이제 죽었는데 결국은 이제 윤회의 법칙에서 다시 환생해서 관세음보살 됐다는데, 이 관세음보살은 역시 우리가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다 타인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이제 그런 분들이니까, 그래서 혹시나 이제 우리 고난 시대에, 저 어려움 시대에 왔다면 이제부터라도 삶을 한번 패턴을 바꾸어 보면 어떻겠냐라고 말씀드린 거죠, 그렇죠? 이제까지 삶이 어떤 내가 고집부리다든지 나만을 위해서 삶을 살았다면 이제 이 타인을 위해서 삶을 한번 살아보라 이거죠, 그렇죠? 그럼 뭐 그지 삶이라는 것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생각을 타인을 위해서 어떻게 내 삶을 한번 사고도 하고 행동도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보라 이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사람의 기운을 내한테 연결받을 수 있다는 거죠. 저는 항상 그런 말을 합니다. 직장 초년병한테 어떤 신의, 즉 신인을 얻으려면, 즉 믿음을 얻으려면 그러한 직장 상사나 동료들 일단 항상 물어보라는 거죠. 물어보면 상대방 지식도 가르쳐주고, 아, 절마가 날 믿기에 나한테 자꾸 물어보라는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럼 두 사람의 믿음이 있는 거죠. 믿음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우리가 삶을 삶에서 이제까지 어렵다면 이제 사고의 개념부터 어떤 행동 거지부터 어떤 생각마저부터 이제 나만을 위해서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이제는 타인을 위해서 어떤 그런 위해서 나의 의사결정을 해보라 그죠. 그렇죠? 그러면 이런 타인의 기운을 아까 뭐 설명한 대로 이 사람 타인한테 물으면 이 사람이 나한테 믿음이 생기듯이 타인을 위해서 어떤 상황을 보면 이 사람이 이제 나한테 좋은 호감을 받아서 이 좋은 호감이 이렇게 이제 오거든요. 이렇게 오면 이 사람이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다시 내 기운이 돌아서 나한테 어려움이 이제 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죠? 아까 말한 대로 병도 내가 일상생활에서 어떤 고착화, 어떤 그것만 추구하다 보면 내한테 병이 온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바꾸면 내한테 사람의 면역력이 있어서 병이 난다고 하듯이 내 어려움을 해결하고 나를 낫게 하는 방법은 이제부터 내 삶의 사고방식을 한번 바꿔봐라. 관세음보살처럼, 관세음보살은 누가 나를 부르면 그 소리를 듣고 그 어려운 사람에 가서 그 사람의 중생 아픔을 구제를 해주듯이 그러한 마음을 지니면 이제는 내 삶은 점점 어렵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뭐 우리가 그럼 타인은 과연 누구냐라고 했을 때 현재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렇죠? 가깝게는 나의 가족이 될 수 있고 나의 형제가 될 수도 있을 거고 현재 내가 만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또 내한테 새로운 인연이 만나 온다면 그런 사람 인연을 위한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주변인들을 위해서 먼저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과연 뭘 해줄 것인가, 의사결정을 하더라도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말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할 것인지 곰곰이 잘 생각하다 보면 이 상대의 기운이 나한테 전해온다 이거죠. 그죠? 그래 오면 차차차차 내 기운이 돌아서 나의 어려움은 없어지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생각하시고, 이제 코로나 시대 때 이제 다들 어렵잖아요. 이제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이 각각 어려운 와중에서도 어떤 희망의 씨앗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하나 둘 잘 나누어 가지면 내 삶은 조금 더 풍부해지고 내 삶은 점점 더 나아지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끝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우리가 싫고 좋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산처럼 이렇게 굴곡이 있거든요. 어떤 상황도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계속 먹으면 질리잖아요. 그렇죠? 또 그듯이 아무리 좋은 거더라도 계속 하다 보면 질리는데, 그러면 계속적으로 하려면 뭐냐면 바로 즐거움이거든요. 즐겁게 하라. 뭐 어떤 일이든 항상 즐겁게 하면 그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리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갑자기 저 멀리 남쪽으로 발령을 이제 발령받아가 내려간다. 그럼 그 사람 입장에서 아, 나는 왜 나한테 이렇게 멀리 발령 내어 보낼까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 세상에 살면 이 짜증이 내고 그러면 더 어려운 일이 자꾸 오거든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 아, 나는 내한테 뭔가 모르게 거기 가면 내한테 처리할 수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나를 거기에 보내는구나. 똑같은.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지방에 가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 그러면 내 삶은 풍부해지거든요. 그러면 내한테 삶이 어려움이 안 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것처럼 어떤 일이든 자 정리를 하자면 항상 나를 위해서 의사결정하지 말고, 두 번째 타인을 위해서 결정하고, 두 번째는 항상 어떠한 일이든지 즐겁게만 해라. 즐겁게만 하면 이렇게 하면 내 고난의 시대, 고난의 어려움은 하나둘 사라지지 않겠냐는 것이 저희 혜원컨설팅 회원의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 고난에 대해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